빵빵빠빠빠빠빵! 안녕, 난 뷰티다야. 오늘은 뭐하고 놀까? 우와! 몰랑 다이어리 꾸미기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데 다야가 새해를 맞이해서 한번 계획을 짜볼까 하는데 계획을 짜려면 다이어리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빠빠빠빠빠 짜자잔! 몰랑 다이어리 꾸미기! 여기 보니까 아주 아주 귀여운 몰랑 친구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는 액세서리 참도 들어있고 또 데코 테이프도 들어있고 다양한 몰랑이 스티커와 속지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야가 빨리 2021년 계획을 이 예쁜 몰랑 다이어리와 함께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할까요? 기대된다! 빰빠밤! 이렇게 여니까 예쁜 핑크색 다이어리가 보이는데요. 짠! 핑크색 다이어리를 드니까 우와! 진짜 귀여운 몰랑 홀로그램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우와, 여기 앵두도 있고 여기 하트에 누워있는 몰랑이도 보이고 진짜 귀엽네요. 오! 여기 토끼도 보여요. 우와! 그리고 여기 보니까 흰색 스티커도 있는데 여기도 아주 아주 귀여운 몰랑이들이 많이 들어있죠. 이걸로 다이어리 꾸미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와! 스티커가 진짜 많네요. <gasps> 여기 비행기 타는 몰랑이, 리본, 뭐 여러가지 엄청 많아요. 이거는 오, 잘라서 붙이는 스티커예요. 이거는 안 잘라도 되는데 얘는 잘라서 붙여야 되네요. 자르는 스티커가 두 개가 들어있고 또 예쁜 속지가 들어있네요. 자, 그럼 속지를 다이어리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핑크 다이어리를 이렇게 열면 와우! 여기에 여러가지 스티커나 카드를 꽂을 수 있는 그런 보관함이 있고 또 중간에는 이렇게 링이 있죠. 자, 60 링인데 여기에다가 이 속지를 꽂아보도록 할게요.
짜란! 다야가 속지를 꽂았습니다! 속지를 꽂으니까 다이어리 모양이 좀 나오죠? 자, 첫 번째는 여기에 월화수목금토일이 적혀있는 월간 계획표 속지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 노란색! 짜잔! 여기는 주별로 계획을 적을 수 있는 주간 계획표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보라색이, 오, 여기는 그냥 줄곡 노트처럼 되어 있네요. 자, 네 번째! 여기는 뭔가 그림도 그릴 수 있고 줄이 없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로 넘기면, 오! 우와, 이거 뭐예요? 우와, 그림이 엄청 많은데요? 이거는 색칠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여기 색칠이 안 되어 있는 몰랑이 그림들이 엄청 많은데 다야가 하나씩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해야겠어요. 자, 그리고 넘기면, 오, 또 이렇게 예쁜 하늘색 여신 컨셉의 몰랑이가 있고, 오, 이것도 이쁘다. 핑크색. 오, 뒤에는 한 장씩 있는데 되게 많이 있네요. 오, 와, 이거 너무 예쁘다. 뭔가 빨간 망토 그런 느낌인데? 와, 이것도 이쁘고. 와, 이거는 뭔가 라벤더. 라벤더 적혀있다. 라벤더 속지. 초콜릿 빼빼로 속지. 우와, 예쁘네요. 오! 여기 보니까 다이어리 주인 이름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다야의 그런 신상을 적을 수 있는 칸이 나왔어요. 자, 그럼 오, 제가 보니까 나는 어떤 사람? 이렇게 다야에 대해서 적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칸이 있네요. 자, 그럼 다야가 여기에다가 이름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펜이 어디 있지? 펜.
안녕 다야야, 난 몰랑이라고 해. 너의 다이어리 꾸미기를 도와줄 친구라고 하지. <laughs>
어머! 인형이 말을 하잖아! 몰랑이라고? 살아 움직이네!
너가 다이어리를 열어서 내가 살아 움직이게 됐지 뭐야. 아, 고마워. <laughs> 자, 그럼 빨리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와, 진짜? 다이어리 꾸미기 어떻게 도와줄 거야?
훗! 너가 펜을 찾고 있었잖아. 수리수리 히 야발야발야.
오? 오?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진짜 알록달록한 색깔펜들이 많이 나왔네. 고마워, 몰랑아.
뭐 이 정도 가지고. <laughs> 그럼 예쁘게 꾸미길 바래.
이 정도면 다이어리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
짜자잔! 이렇게 내 이름도 쓰고 여러 가지 주소, 전화번호도 쓰면
이 다이어리를 잃어버렸을 때
나에게 찾아주겠지. <laughs> 그럼 나머지도 한번 적어보도록 해볼까?
그런데 다이어리를 어떻게 꾸미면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거지?
내가 도와줄게. 먼저 이번 달 계획부터 한번 세워봐. 이번 달 계획? 좋았어. 그럼 먼저 월간 계획표를 펴고 1, 2.
빵꾸 났잖아! 아, 이거 뭐 대고 적어야 되는 것 같은데 핸드폰 대고 적어야겠다.
헤이. 일단 이번 달 다야의 계획은 첫 번째!
짜잔! 보들이랑 공원 놀러가기! 겨울에 추워서 보들이랑 같이 밖에 못 나갔는데 같이 보들이랑
이번에는 공원에 놀러 갈 거예요.
그리고
다야의 계획 두 번째!
뻔뻔뻔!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
예! 친구들 많이 기다렸죠?
다야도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드디어 우리 친구들과 다야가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우리 친구들 다야와 함께 23일 오후 4시에 뷰티다야 채널에서 만나요. 와우!
아, 26일이네.
자, 그럼 26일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
그럼 라이브 방송 때 무엇을 하면 좋을까?
다야야, 뒤에 있는 줄노트에 라이브 방송 계획을 짜봐봐. 아, 몰랑아, 좋은 생각이야. 그럼
여기에다가 다야가 한번 계획을 짜볼게.
그 전에 우리 친구들은 라이브 방송에서 어떤 걸 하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야와 함께 26일 먼저 날짜를 적어야겠지. 1월 26일 오후 4시 친구들과
그리고 다야야, 여기 있는 데코 테이프와 스티커도 이용해서 예쁘게 꾸며봐. 아, 맞다! 데코 테이프랑 스티커가 있었지! 그래, 테이프로 한번 꾸며봐야겠다. 이렇게.
오, 여기에 금색도 있고 헉, 별 모양도 있네. 은색도 있고.
오, 여기 테이프 박스에다가 넣어서 하면 되나보다.
좋았어, 좋았어. 와! 부러졌어!
<laughs> 아니 이거 부러져 버렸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다야야, 너 정말 힘이 장사구나. <laughs> 그냥 가위를 이용해서 테이프를 써봐. <laughs>
내가 힘이 센 게 아니라 그냥 얘가 너무 약한 를 쓸 거니까 토끼 스티커를 붙이고
하고
됐다! 따따다! 다야가 여기에다가는 보들이랑 앞으로 하고 싶은 걸 적었는데, 먼저 눈 맞으면서 놀기, 또 보들이랑 하고 싶은 거 함께 먹방하기! 우리 친구들 댓글로도 많이 달아줬는데 꼭 보들이와 함께 먹방을 할 거야. 보들이 스티커도
붙였고, 몰랑이 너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몰랑이 스티커도 붙여봤어. 오, 다야야, 생각보다 제법인걸? <laughs> 그럼 여기에 있는 데코 파츠들로 다이어리를 예쁘게 꾸며봐.
이 체인에다가 참을 붙여서 예쁘게 꾸미면 되는구나. 그럼 다야는 여기 있는 하트 모양 참을 이용해볼게. 이렇게 닫으면
다야의 다이어리가 완성! 예!
2021년 잘 부탁한다. 응? 우리 친구들 너무 기다렸죠? 다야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야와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1월 26일 오후 유튜브 뷰티다야 채널에서 만나요!
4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